자, 영회장, 영화감독 장면입니다. 장면을 먼저 확인하시겠습니다. 영화감독 IP입니다. 영화감독은 유능합니다. 영화감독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유능합니다. Able, 할 수 있는, 유능한. Able, 할 수 있는, 유능한. 베레모 IP입니다. 베레모가 밭 위에 떨어져 있습니다. 베레모가 한 에이커의 밭 위에 떨어져 있습니다. Acre, acre, 밭. Acre, acre, 밭. 메가폰 IP입니다. 메가폰으로 행동을 지시했습니다. 메가폰으로 행동을 지시했습니다. Act, 행동, 행위, 행동하다. Act, 행동, 행위, 행동하다. 구두 IP입니다. 구두에 장식을 덧입니다. 장식을 더하여 덧붙였습니다. Add, 더하다, 덧붙이다. Add, 더하다, 덧붙이다. 조명 IP입니다. 조명에 대해 이런저런 충고를 합니다. 조명에 대해 이런저런 충고, 조언을 합니다. Advice, 충고, 조언. Advice, 충고, 조언. 카메라 IP입니다. 카메라는 오후에 사진이 더 잘 나옵니다. 카메라는 오후에 사진이 더 잘 나옵니다. Afternoon, 오후. Afternoon, 오후. 바퀴 IP입니다. 바퀴는 구르고 또 구릅니다. 바퀴는 구르고 다시 또 구릅니다. Again, 다시 또. Again, 다시 또. 고깔 IP입니다. 고깔을 쓰던 옛 시대는 갔습니다. 고깔을 쓰던 시대는 갔습니다. Age, 나이, 시대. Age, 나이, 시대. 빨간 코 IP입니다. 빨간 코를 몇 년 전에 처음 만들었습니다. 빨간 코를 몇 년 전에 처음 만들었습니다. Ago, 전에. Ago, 전에. 아코디언 IP입니다. 아코디언 연주하는 걸 동의했습니다. 아코디언 연주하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Agree, 동의하다, 의견이 일치하다. Agree, 동의하다, 의견이 일치하다.